물건이 많더라도 정말 필요한 것, 마음에 드는 것이라면 오케이. 정말 필요한 물건, 소중한 물건을 골라내면 정리가 쉬워진다. 우리 집이 정돈되지 않은 원인은 정리에 있었다. 대부분 이 정리라는 벽을 정직하게 넘는 것을 생략하고 더 쉬운 다른 길을 찾아 단숨에 끝내고 싶어 합니다. 물건 하나하나와 마주하며 필요와 불필요를 판별하는 것은 체력과 시간이 많이 요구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정돈 시스템을 만들기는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정리의 토대가 되기 때문입니다. 필요 없는 물건을 없앤다는 것은 간단해 보이지만 의외로 어려운 일입니다. 그 이유는 정리 단계에서 좌절하는 사람의 대부분이 나에게 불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정리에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작업 효율도 떨어집니다. 정리를 할 때는 필요 없는 물건이 아니라 필요한 물건, 내가 아주 좋아하는 것, 소중한 것, 매일의 생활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을 골라내세요. 불필요한 물건을 찾는 것보다 정말 필요한 물건을 골라낼 때 정리가 훨씬 잘 진행됩니다. 가장 시간이 걸리는 정리는 보물찾기 하듯 두근두근 기대하는 마음으로 차근차근 해나가세요. 정리가 끝날 때쯤 좋아하는 물건, 소중한 물건, 일상생활에 꼭 필요한 물건만으로 가득해지고 동시에 처분할 물건이 무엇인지가 명확해질 것입니다. 아깝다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본다. 물건은 사용해야만 가치가 있다. 나는 물건을 잘 못 버려. 그래서 정리는 무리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안심하세요. 물건을 잘 버리지 못하는 사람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물건을 버리지 않으면 실패한다. 물건을 버리는 것만이 정리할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생각을 버리세요. 다음은 이 물건은 본래 무엇에 쓰는 것인가? 이 물건을 나를 위해서 가지고 있는 것인가를 생각해보세요. 펜은 쓰기 위해, 옷은 입기 위해서 등 모든 물건은 자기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본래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것만이 정말 필요한 물건입니다. 본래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면서 그 자체에 특별한 추억도 없는 물건은 여러분의 생활을 그저 압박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생활을 압박하기만 하는 물건을 처분하는 것은 과연 아까운 것일까요? 저는 물건을 처분하는 것이 아까운 것이 아니라 사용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아깝다고 생각합니다. 버리는 것이 힘들다면 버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물건을 살릴 수 있는 처분법을 생각해보세요. 물건의 상태가 좋다면 여러분의 집에서 방치되고 있는 물건이 누군가에겐 필요한 물건이 되어 다른 장소에서 본래의 역할을 다할 수 있거든요. 물건을 버리는 정리가 아니라 물건을 살리는 정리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물건과 마주해보세요.
버리는 것을 어려워하는 분일수록 아깝다의 의미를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음속에서 진정으로 아깝다의 의미가 바뀌었을 때 정리는 반드시 진척됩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도록 처분하는 것과 쓰지도 않으면서 그저 갖고 있는 것, 어느 쪽이 아까운 것일까요? 일 년간 입지 않은 옷을 재활용 가게로 가지고 간다. 앞으로도 입을 일이 없을 것 같다고 판단되면 재활용 가게 행. 누군가가 구입해서 입는다면 옷의 역할을 살리는 것이 됩니다. 앞으로도 입지 않을 것 같지만 비싸게 산 옷이니까 그냥 넣어둔다면 옷의 본래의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또 물건을 집에 두는 것에는 사실 비용이 필요합니다. 만약 월세가 백만 원이라고 했을 때 사용하지 않는 물건이 집 공간의 이십 퍼센트를 점령하고 있다면 물건 보관료로 이십만 원을 내고 있는 것이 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아까운 것이 아닐까요? 현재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간직할 물건과 처분할 물건이 보이기 시작한다. 정리란 나와 가족에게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제거하는 작업입니다. 이 작업을 통해 정말 필요한 물건과 중요한 물건만 남게 되면 다음 단계인 수납과 정돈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필요한 물건과 불필요한 물건이 어수선하게 섞여 있으면 수납도 정돈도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정리라는 작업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정리란 물건의 필요 불필요를 판별하는 작업이지만 판별할 때의 기준을 정하면 작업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판단 기준의 하나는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입니다. 사용했었다라는 과거와 사용하게 될지도 모른다라는 미래가 아니라 지금 쓰고 있는가라는 현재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많은 이가 이 기준을 간과하기 쉽습니다. 전부터 계속 가지고 있었으니까 언젠가 쓰게 될지도 모르니까 라고 과거와 미래를 기준으로 생각하면 정리는 진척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라는 기준으로 생각하면 훨씬 판단이 쉬워집니다. 그때 이렇게 했는데 라고 생각해낼 필요도 없고 앞으로 이렇게 해야지 라고 생각할 필요도 없는 현재를 기준으로 생각하는 방법은 무척 심플하면서도 효율적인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집안에 있는 물건 중에는 일 년에 한 번 정해진 시기에만 사용하는 것이 존재합니다. 크리스마스 아이템이나 계절 가전 등은 지금 사용하고 있는가, 올 한 해 동안 사용했는가를 생각해서 판단하세요. 물건 하나하나와 확실히 마주하고 현재 사용 여부를 기준으로 간직할 것과 처분할 것을 판단하도록 하세요. 물건을 소유한다는 것의 의미는 매일매일의 생활을 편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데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홈쇼핑에서 구입한 요리도구, 편리할 것 같아서 사버렸지만 실제로 써보니 사용 후에 설거지하는 것이 어렵거나 보관 장소를 많이 차지하거나 그래도 샀는데 돈이 아깝다는 생각에 억지로 쓰긴 하지만 저걸 써야 하는데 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부담으로 느껴집니다. 상품의 역할은 생활을 편리하게 해주는 것인데 소유가 부담이 된다는 것은 본말 전도, 물건이 본연의 역할을 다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런 물건은 가끔 사용하더라도 과감히 처분하는 것이 당신의 생활을 쾌적하게 만들어주지 않을까요? 지금 자신이 잘 쓰고 있는 물건이라면 판단할 때 망설이지 않을 것입니다. 망설인다는 것은 사용하고 있지 않거나 능숙하게 쓰지 않기 때문이 아닐까요? 망설여지는 물건은 우선 사용해보세요. 예를 들면 옷이라면 실제로 입어보거나 가지고 있는 다른 옷들과 코디해봅니다. 아직 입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옷이라도 실제로 입어보면 어딘가 이상하다는 위화감이 들거나 다른 옷과 맞춰 입기 어렵기도 합니다. 우선 사용해보면 처분하기 쉬워집니다. 망설여지는 물건은 전부 상자에 모아둡니다. 그리고 눈에 잘 띄는 장소에 둡시다. 시간이 지나도 그 상자의 내용물을 한 번도 꺼내지 않거나 상자가 거슬리기 시작하면 처분하는 것을 생각해보세요. 물건에 대한 생각은 시간과 함께 변합니다. 몇 개월 전에는 남겨둔다, 처분한다에 대한 판단이 서지 않았던 물건이라도 지금이라면 쉽게 결심할 수 있게 되기도 합니다. 보류할 경우는 상자의 보관일을 적고 보류 기간을 확실하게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질질 끌다 보면 상자만 자꾸 늘어나게 됩니다. 물건이 스스로 늘어나는 것 같아요. 이런 말을 자주 듣습니다. 하지만 받든지 사든지 물건을 집 안으로 들여놓는 것은 반드시 사람과 관련이 있습니다. 물건이 늘어난다가 아니라 사람이 물건을 늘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이 물건을 늘리는 진짜 이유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자신과 단호히 직면해야만 가능합니다. 왜 받는가? 왜 필요 없는 물건을 사는가? 내 마음속을 자세히 살펴보고 엉킨 실타래가 있다면 한 가닥씩 풀어가는 것. 이런 과정 속에서 반드시 진짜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찾을 수 있습니다. 정리 수납과 정돈은 물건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과 똑똑히 마주해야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수납이란 필요한 물건을 쓰기 편한 상태로 만드는 것, 넣고 꺼내기 쉬운 상태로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수납에도 공통사항이 있지만 어떤 상태가 쓰기 편한 상태인가, 어떻게 하면 넣고 꺼내기 쉬운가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라이프스타일, 나이, 성별 등 여러 가지를 고려하여 그 사람에게 가장 쓰기 편한 베스트 수납이 정해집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수납용품과 수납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은 누구를 위한 수납인가 라는 것입니다. 특히 사용하는 사람이 아이나 연세가 있는 분이라면 수납이 복잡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다. 발돋움을 해야만 손이 닿는다. 몸을 웅크려야만 잡을 수 있다면 불편해집니다. 수납 장소가 높은 위치라면 손잡이를 달거나 낮은 위치라면 바퀴가 달린 수납용품을 이용하는 등 방법을 고민해보세요. 무언가를 하려는 장소에 필요한 것이 수납되어 있기 때문에 일부러 꺼내러 가는 수고를 할 필요가 없는 것이 오케이 동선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필요한 물건을 세 발자국 이내에서 잡을 수 있도록 수납되어 있다면 매일매일의 생활이 훨씬 편해집니다. 제자리란 물건을 수납하는 위치를 말합니다. 그런데 정돈이 잘 되지 않는 집에는 제자리에 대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제자리가 애초에 정해져 있지 않은 케이스. 집안 이곳저곳에 목적도 없이 물건이 나와 있다는 것은 물건의 제자리가 정해져 있지 않은 증거입니다. 가족이 공통으로 사용하는 물건이라면 가족이 함께 제자리를 정하고 정보를 공유해야 합니다. 여백을 만든다. 여백을 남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꺼번에 다 꾸미려고 욕심내지 말고 장식할 물건을 정기적으로 바꿔가면서 장식해보세요. 이런 식으로 약간의 요령만 파악하면 누구라도 멋지게 장식할 수 있답니다. 가지가야 요코의 일 일 오 분 정리 수납 정돈법이라는 책이었어요. 이 책에는 사실 텍스트보다 사진이랑 일러스트가 굉장히 잘 나와 있는 책이라서 텍스트랑 그림을 같이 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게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세 곳만 정돈하면 오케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가끔 손님이 올 때, 그러니까 내 눈에는 이제 괜찮은데 뭔가 누가 집에 방문한다고 하면 괜히 한 번 더 둘러보게 되고 갑자기 막 어딘가에 뭔가, 뭔가 실수를 해서 안 치운 게 있을 것 같고 막 그렇잖아요. 이거에 어떻게 대처할지 나와 있는 게 있는데 세 군데만 딱 정리를 해놓으면 된대요. 그러면 갑작스럽게 손님이 방문해도 당황하지 않는다고. 첫 번째는 현관인데 그 집의 첫인상은 현관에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하지만 현관 수납 공간이 부족한 집은 신발을 꺼내줄 수밖에 없죠. 맞아요. 손님이 딱 왔을 때 현관부터 올 거 아니에요. 근데 신발장이 있어서 잘 정리가 돼 있으면 모르겠는데 신발장이 없으면 가지런히라도 놓아져 있으면 이게 어지럽다 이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그 두 번째는 식탁인데 보통 식탁에 앉거나 뭐 거실이 있다면 거실 테이블에 앉아도 되지만 식탁은 한 번쯤 이렇게 보게 되잖아요. 허리 높이 정도의 식탁은 물건을 생각 없이 올려놓기 좋은 장소. 맞아요. 잠깐만 생각을 안 하면 그냥 주방에서 요리를 하다가도 아, 뭐 잠깐 올려놔야지 했는데 가위를 그 다음날까지 놔둔다거나 그런 일이 있기도 한 것 같아요. 좀 바쁠 때는 세세하게 똑같이 정리를 못 하잖아요. 빨리빨리 하고 좀 나중에 다시 하자 이럴 때 그러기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우편물 가져온 거 식탁에 딱 올려놓기 좋잖아요. 그것도 정리가 바로바로 안 되면 손님이 올 때 그대로 널브러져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현관 한번 싹 정리하고 식탁을 한번 착 비우고 그 다음에 손님이 오면 화장실을 갈 수도 있고 안 갈 수도 있는데 그래도 손님 오는 김에 정리하면 나도 좋으니까. 특히 이때도 똑같이 세면대에 나와 있는 물건 줄이는 게 제일 중요하대요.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싱크대도 그렇잖아요. 주방에 분명 밖에 놔두는 게 편리할 것 같아서 놔두기 시작하면 그 지나가면서 볼 때마다 뭔가 아 뭐지 왜 이렇게 개운하지가 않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또 그때그때 해먹는 요리 종류가 좀 다르잖아요. 어떤 때는 갑자기 좀 빵에 꽂혀가지고 토스트를 해먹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국수류 이런 거 요리할 때 채 같은 걸 걸러야 할 때가 있잖아요. 국수를 자주 먹을 때는 채를 이렇게 싱크대 위에 이렇게 딱 걸어두면 보기에도 나쁘지 않고 자주 쓰니까 괜찮은데 국수를 안 먹는 시기에 굳이 국수랑 관련된 용품들을 싱크대에 놔두면 잡동사니로 보이기 쉬운 것 같아요. 물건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 생각해보라는 말이 되게 인상 깊었는데 물건을 누가 줄 때 그걸 왜 받아오지? 아니면 필요 없는 물건을 왜 사지? 뭔가 내 마음속에 그거랑 연관된 게 있다면 엉킨 실타래를 풀어라 라는 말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되게 심플한 성격의 사람들만 있다면 너 혹시 이거 필요하니? 라고 물은 대답에 필요가 없으면 아니 필요 없어요. 어 필요한데 가질게 고마워요. 감정이입을 너무 좀 차갑게 읽었네요. 근데 진짜 이렇게만 약간 밖으로 하는 말이 전부 다인 그런 스타일의 사람들만 있다면 되게 편할 것 같은데 물건을 줄 때 그리고 거절하거나 받을 때 그 상황 자체에 온갖 인간관계에 복잡 미묘한 것들이 다 있잖아요. 심지어 전단지도 거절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분명히. 전 아직도 그런데요. 안 받으면 미안해요. 그 사람의 업무에 도움을 주지 않은 것 같고 근데 또 받아도 미안해요. 왜냐면 난 이거에 관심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드는 생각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제발 이런 것 좀 안 만들고 좀 다른 일자리를 생산했으면 좋겠다. 왜 이런 찌라시를 계속 찍어내야 되지? 사람들이 보지도 않는데. 이게 너무 낭비고 막 환경오염 문제도 막 생각이 나고 좀 기업이 앞장서서 그런 걸 안 만들면 좋겠지만 그래도 효과가 좋긴 한가 봐요.
도어대시, 우버이츠 이런 거 엄청 많이 나눠주거든요, 여기는. 보면 거기도 배달료가 공짜인 월 멤버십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플랫폼에 정착시키려고 계속 광고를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그 나눠주는 곳이 보이면 좀 멀리 돌아서 가요, 저는. 사는 것도 피곤한데 그런 복잡한 감정을 느끼기가 싫더라고요. 여러분은 물건을 거절 못 하신다면 어떤 이유에서 그러신가요? 저처럼 쓸데없는 생각이 많이 드는 타입이시라면 아마 받고 나서도 내가 진짜 원하는 물건이 아니라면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 그런 거에 정말 센스 있게 잘 거절하는 법을 알고 싶은데 그것도 모르겠고, 상대방이 그냥 단순하게 어 얘는 필요가 없나 보구나 이렇게 받아들일지 확신도 서지 않고, 왜냐면 이게 그냥 든 생각이 아닐 거잖아요. 누군가 우리한테 물건을 줬을 때 내가 처음에는 단순하게 거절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마음이 상했던 경험이 있으면 이제 그 다음부터는 거절하는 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고, 저는 아까 그 도어대시나 우버이츠 피하는 것처럼 주변 사람한테 물건 직접 주는 것도 좀 피하는 편이거든요. 왜냐면 웃긴 게 물건은 닳기 마련이고 전자제품이 딱히 아니더라도 쓰다 보면 이제 닳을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 생각을 못하고 오래 잘 쓰다가도 뭔가 물건이 고장이 나면 좋은 의도로 줬던 그 사람이 떠오르면서 아, 이게 내구성이 오래 가는 게 아닌데 왜 나한테 줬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그냥 정말 사람의 속마음은 어떨지 아주 친해서 자주 교류하지 않는 이상 잘 모르니까 웬만하면 저는 잘 모르는 사람한테 기부를 하거나 약간 기부업체를 통해서 그러니까 만약에 팔게 되더라도 모르는 사람한테 파는 편이에요. 여러분은 물건을 어떻게 처리하는 걸 제일 좋아하시나요? 색다른 방법이 있는지 그것도 궁금하네요. 그럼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